오늘 참 더웠죠, 그쵸? 가장 더울 때 12시, 오늘 12시에 여러분 뭐 하셨나요? 여러분 오늘 12시 뭐 하셨어요? 분명 우리에게 그 주어진 시간의 양은 똑같아요. 하지만 그 시간의 질은 각자 다 다르잖아요. 오늘 12시 나에게 이 시간이 어떤 의미였는지, 어떻게 보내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각자 다 다를 거예요. 카페나 음식점을 운영하는, 저 같은 이렇게 카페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12시가 가장 바쁜 시간입니다. 아무래도 직장인들이 이렇게 밥을 먹고 커피 한 잔 마시러 오기 때문에 분주한 시간이죠. 반대로 직장인들은 이 12시 정오의 시간이 일하다가 이제 참 숨 놓고 이제 좀 쉴 수 있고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또 오후를 좀 준비하는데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죠. 요즘 저희 카페에도 직장인들이 참 많이 오는데요. 옆에 이제 복지관이랑 복지센터가 있어요. 사회 동사무소 그런 곳이 있는 주민센터가 있는데, 요즘 이분들이 이제 유행하는 게 하나 생겼어요. 저희 카페에 와서 커피 한 잔 마신 다음에 보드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가시는 게 유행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그게 재밌던지 어저께는요, 점심도 안 먹고 여기 와서 샌드위치를 시킨 다음에 그 샌드위치 나올 동안 게임하고 빨리 먹고 나서 또 그 1시까지 게임을 실컷 하다 가시더라고요. 그게 그렇게 재밌으신가 봐요. 더 심한 건요, 저랑 친한 분이 한 분 계시는데 모르는 게임이 있어서 저 너무 바쁜데 와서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 하는 법을. 제가 바빠서 안 된다고 하니까 다음에 오실 때 꼭 알려달라고 하면서 그렇게 가셨습니다. 그만큼 이 직장인들에게는 이 12시라는 시간이 참 꿀맛 같은 시간이죠. 오랜만에 좀 푹 쉴 수 있고 마음껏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저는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카페에서 이렇게 커피 마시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그 직장인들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 보여요. 너무너무 행복해 보여요. 반면에 이 정오라는 시간, 12시가 참 힘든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도 재수 생활을 오래 해봤는데 특별히 재수생들은 혼자가 되는 시간이에요. 학원에서 같이 수업을 듣다가도 이 점심시간이 되면 혼자 밥 먹어야 되잖아요. 제가 재수할 때 가장 어려웠던 게 이 외로움이었어요. 잠깐 밥 먹고 쪽잠 자다가 또 다시 공부해야 되는 이 시간이 참 힘들 겁니다. 또 우리 취준생들 있잖아요. 취업준비생들. 이 사람들도 12시가 그렇게 썩 좋은 시간은 아닐 겁니다. 새벽같이 잠 못 이루고 설치다가 12시가 되면 이제 막 일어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보내다가 할 일이 없어서 낮잠을 청하는 시간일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정오라는 시간 우리가 다 각자 보내고 있죠. 좀 잔인한 말이지만 사실 이 정오의 시간을 어떻게 보냈냐에 따라서 우리의 현 주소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정오의 시간, 우리의 그 현 주소에 한번 예수님이 찾아와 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나온 또 제가 앞으로 소개하게 될 두 인물, 이 두 인물에게도 정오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그 정오의 시간에 예수님이 찾아와서 매우 당혹스러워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그 정오의 시간에 주님이 갑자기 찾아오신다면 우리도 매우 당혹스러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 인물은요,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그 정오의 시간에 정말 오늘같이 너무나 더운 날 우물가에 물을 길러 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몰래 세상 밖으로 잠깐 나왔다 들어가는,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참 너무나 싫고 덥고 짜증나고 그런 시간이 바로 정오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정오의 시간에 예수님을 만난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짧게 다루겠지만 사마리아 여인이 그 정오 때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이제 그 앞으로 평생의 인생에서 다시는 그 정오를 우물가에서 보내지 않았을 겁니다. 그의 정오는 달라졌습니다. 두 번째 인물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 정오의 시간은 아주 의욕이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신이 옳다고 결정한 그 길을 향해서 소신 있게 걸어가고 있었던 바로 그 시간. 아주 열심을 내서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그 시간이었습니다. 정오의 열정은 때로는 점심까지 걸으면서도 자기가 하는 일에 몰두하고 열중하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그런 적 없으세요? 저는 한참 떠올랐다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대학원 때가 떠올랐어요. 대학원 때는 정말 공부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더 열심히. 그래서 발표가 있는 날이면 점심을 거르고도 그렇게 열심히 발표 준비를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뭔가 한 가지에 열중하게 될 때 때로는 식사도 중요하지 않고 그걸 향해서 막 전진하게 되잖아요. 사도 바울의 정오가 바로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지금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있었고 그 길 이름도 하필 집가였습니다. 쭉 뻗은 길이라는 거죠. 바울은 거침없이 그 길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성공, 자기가 생각하는 온전한 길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열심을 다해서 걸어가고 있는 와중에 정오의 시간대에 주님을 만난 겁니다.
그 길을 따라서 다메섹으로 가게 되면 내가 그리스도인들을 싹쓸이 해오고 그들을 다 잡아서 옥에 가두고 죽인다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사람들도 그를 환영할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나도 굉장히 중요한 입지를 차지하는 인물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갔는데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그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사실을 아시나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어떤 높고 빛나는 삶, 그 삶보다 더 빛나고 더 고귀한 것이 있다는 것을 혹시 아시나요? 이 고귀하고 찬란한 빛은요, 우리의 어떤 높음도 우리의 어떤 빛남도 한순간에 없애버릴 수 있는 바로 그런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만난 그 아주 밝은 빛이 바로 그랬어요. 바울에게 비춰진 그 빛은 사도 바울의 모든 내 참된 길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빛이었습니다. 바로 그 빛을 오늘 만났습니다. 정오가 되어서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서 나와 내 동행하는 자들을 둘러 비추었다. 그 빛이 바울을 땅에 엎드려지게 했습니다. 너무나 밝았기 때문에 땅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개가 뻣뻣하고 아주 확신에 가득 차고 자신감이 넘쳤던 바울이 자신이 그 사람을 믿는 사람을 다 죽이고자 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고개를 숙일 거라고 누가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고개를 숙일 거라고 누가 상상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그 빛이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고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의 고개도 참 쉽게 숙여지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의 고집도 잘 꺾이지 않습니다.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그 길을 멈춰서는 게 참 어렵습니다. 14절에 보면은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너가 참 고생이다. 이게 당시 헬라 문학에서 자주 쓰이는 속담인데요. 소를 끄는 그 농부가 소를 이렇게 끌고 가는데 가야 될 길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길로 가려고 하는데 소가 가기 싫다고 계속 뒷발질하는 거예요. 근데 이 뒷발질하는 곳에 이 가시를 놔두면 이 뒷발질 하다가 찔리잖아요. 아프고 그런데도 그 고집 부리고 가기 싫다고 계속 하면서 오히려 더 고생하게 된다는 뭐 그런 격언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을 저항하고 하나님이 부르신 곳을 향하여서 가기 싫다고 계속 해봤자 결국엔 더 맞을 수밖에, 더 힘들 수밖에 없는 그런 고집 부리는 우리의 모습을 빗대어서 표현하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고집 피울 때 보면 참 쓸데없는 일에 고집 피웁니다. 고집 피울 이유가 아무것도 없음에도 그냥 고집을 피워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은 절대 굽히지 않습니다. 쉽게 고개를 숙이지 않고 심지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쉽게 엎드리지 않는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최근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본 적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엎드려서 기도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내 자신이 너무 납작 엎어져서. 나는 내 삶이 너무나 자신이 있다. 지금도 너무 잘 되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가면 엎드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까먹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엎드릴 수 없습니다. 나는 지금 잘 되고 있고 아직은 달려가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달려야 될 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어질 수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차라리 그 강력한 빛을 맞아서 그냥 저절로 엎어지는 게 더 은혜일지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때려서라도 우리를 엎어지게 하는 게 오히려 우리에게 더 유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엎드려졌을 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엎드려졌을 때 비로소 주님의 음성이 바울에게 들렸습니다. 귀를 닫고 마치 경주마처럼 모든 것을 차단하고 앞만 보고 달려간다면 우리가 당연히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따라갈 수가 없어요. 자기 고집대로 똘똘 뭉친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안 듣는데 어떻게 하나님 얘기를 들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면 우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엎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가던 길을 멈추고 그 길바닥 위에 엎드려져야 합니다. 저는 무슬림한테 참 배우고 싶은 참 좋은 습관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정해진 시간에 기도한다는 거죠. 자세를 낮추고 땅에 엎드려져서 그 기도하는 습관은 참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몸 자체가 엎어지면서 마음까지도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들이 어디에 있던, 밥을 먹던, 가족이랑 같이 있던, 식당에 있던, 혹은 일터에 있던지 간에 시간이 정해지면 자기가 하던 모든 일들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잖아요. 참 그 모습은 닮아야 될 모습인 것 같아요. 오늘도 우리가 함께 고백했잖아요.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그래서 경배라는 단어가요, 원어적으로 보면요, 몸의 자세예요. 몸을 굽힌다는 거고요, 엎드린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달려가기만 하면 엎드려지는 데 익숙해져야 되는 것 같아요. 몸을 굽혀야 마음도 굽힐 수 있어요.
엎드린다는 것과 같은 표현을 우리가 손을 든다라고 흔히 이렇게 같은 표현으로 생각합니다. 혹은 손을 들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기도가 우리 안에서 좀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아주 지금 내 삶은 완벽한 계획을 갖고 있고 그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하더라도 잠시나마 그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재조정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엎드리는 데 익숙해져야 되고 그것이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디로 가고 있나요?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고 계시는 중이었나요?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 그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나요? 뭔가 정하지 않았나요? 내 인생은 이렇게 살 거다라고 뭔가 정해놓고 지금 가고 계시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그 길을 가고 있는데 정오가 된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여러분들을 비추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결정하고 그 길로 나는 쭉 갈 거라고 해서 그 길을 영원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언제든 하나님이 그 방향을 꺾으실 수 있으세요. 내 삶에 주님은 결코 찾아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내 삶을 찾아오셔서 내가 잘못된 길을 쭉 뻗어가고 있다면 밝은 빛을 비추셔서라도 나를 거꾸러뜨리는 게 내 삶에 더 큰 은혜가 되지 않을까요? 열심히 일하는 정오에, 혹은 혼자 있는 그 정오에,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잠자고 있는 그 정오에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보죠. 나는 어느 길 위에 있는가? 무엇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가? 그 길 위에서 나는 주님 앞에서 엎드리면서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그 걸음을 걷고 있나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태양이라는 그 자연빛은 온 세상을 비출 수 있지만 내 속은, 내 본질은 절대 비춰줄 수 없습니다. 내 미래도 비춰주지 않습니다. 바울을 비췄던 그 빛은 태양빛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강한 빛, 더 밝은 빛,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은 그 존재를 비추는 빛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고 우리의 미래를 밝혀주는 그런 빛입니다. 그 빛이 바울을 눈뜨게 했습니다. 바울은 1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눈을 뜨게 해서 나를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셨다. 바로 그 빛이 나를 그렇게 비춰줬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표현했던 해보다 더 밝은 빛, 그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정오에 있었던 일 한 가지를 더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날은 유월절이 오기 하루 전날이었습니다. 민족 대명절이 오기 6시간 전이었는데 평소와는 다르게 예루살렘에 아주 흉악한 죄인 3명이 십자가 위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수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라고 추앙했다가 이제는 추락해서 그 3명 중에 가장 많은 모욕과 멸시를 당하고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아주 천천히 죽어가는 바로 그 인물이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던 그 정오의 날 혹시 어떤 일이 이루어졌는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해가 중천에 떠서 가장 밝아야 될 그때, 정오가 됐을 때 점점 어둠이 이 땅에 임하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꺼져가고 있을 때 세상에 어둠이 점점 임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져 가고 있는 그 시대, 그 시간에 온 땅에 어둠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잠시나마 이 땅을 떠나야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을 점점 떠나고 있을 때 빛은 사라지고 어둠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 정오에 있었던 일을 통하여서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빛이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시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을 빛으로 고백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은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고 요한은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빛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요, 빛이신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둠에 속한 자들입니다. 아무리 잘 나가고 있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께 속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어둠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풍요로워 보이고 그리고 매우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고 있는 그 사람 같아 보여도 만약 그 사람이 예수님께 속하지 않았다면 어둠 속에 있는 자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눈뜨게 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참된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빛나고 계시나요? 빛나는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스타가 된다고 빛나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외제차를 타고 멋진 옷을 입고 풍요로운 삶을 산다고 해서 빛나는 인생은 아니잖아요.
예수님께 속하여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께 엎드리고 있는가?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내 안에 주님이 주신 생명과 기쁨과 그 즐거움이 넘치는 인생을 사는가? 바로 그게 빛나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내 안에 생명이 너무 넘쳐서 기쁨이 넘치고 사랑이 넘쳐서 다른 사람들을 충분히 품어줄 수 있고 용납할 수 있고 섬길 수 있다면 그 인생이 빛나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왜 안 빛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왜 어둠 속에 있습니까? 왜 우리는 어둡습니까? 왜 내 인생의 미래는 칠흑 같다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그렇게 얘기합니까? 내 인생 힘들어서요? 재미가 없어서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예수님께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두운 겁니다. 빛이 없기 때문에 어두운 거예요. 내 인생이 예수님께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어둡고 내 마음이 어둡고 내 미래가 칠흑같이 어두운 거예요. 한번 자신을 점검해 보세요. 내 어느 부분이 어두운지, 내 어느 부분을 주님께 맡겨드리지 못하고 있는지, 내 어떤 부분을 하나님 앞에서 숨겨놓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고개를 숙이지 않고 내 생각을 꺾지 않고 내 가고 싶은 대로 걸어가고 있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내 모습이 있다면 차라리 밝은 빛으로 나를 비춰달라고, 차라리 나를 엎드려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더 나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밝혀져야 됩니다. 예수님을 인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비춰져야 됩니다. 어둠 속에 있는 모든 것은 빛을 통해서만 실체를 드러냅니다. 태양에서 나오는 이 자연빛은 우리의 존재의 본질을 비출 수 없습니다. 우리의 속과 우리의 영혼도 비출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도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도 비춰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해보다 더 밝은 빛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온전히 다 비춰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어두움을 드러내시고 그 어두움을 빛으로 바꿔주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는 엎드려지는 걸 싫어하는데, 고개를 숙이는 걸 싫어하는데, 내 뜻을 꺾는 걸 싫어하는데, 그 빛은 너무나 밝아서 엎드릴 수밖에 없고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다면 차라리 나를 더 비춰주십시오. 주님, 나를 더 밝게 비춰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앞에 내가 엎드려지기 원합니다. 내 고개가 숙여지기 원합니다. 내 모든 존재가 다 밝혀지고 빛나길 원합니다라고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참 빛이신 예수께만 나아가야만 우리는 우리 어둠이 빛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어두운 감정도 칠흑 같은 미래도 밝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오의 시간, 그때 주님이 나를 찾아와 달라고 한번 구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 한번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주님, 내 존재를 밝혀주십시오. 내가 얼마나 가능성이 있고, 내가 얼마나 존귀하고, 내가 얼마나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내 가능성을 좀 비춰주십시오. 주님, 내 미래를 밝혀주시기 원합니다. 나를 부르신 명확한 주님의 계획이 있음을 나는 믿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아서 불안한 나의 미래를 밝혀주십시오. 한번 그렇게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첫 걸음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것입니다. 오늘 빛이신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기 전에 우리 한 번 더 빛 되신 주 찬양하고 기도해 함께 하겠습니다.